안녕하세요. 파일럿 연출한 감독 김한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황금 같은 주말에 저희 영화 파일럿 선택해주셔서 주변에 입소문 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파일럿에서 윤슬기를 연기한 이주명입니다. 어, 이렇게 가득 거죠? 네! 어, 기대하셔도 좋을 만큼 저희 행복하고 열심히 찍었으니까 즐겁게 관람하시고 재미가 있으셨으면 입소문도 마구마구 내주시고 에스엔에스 뭐 인스타그램에 올려주시면 제가 좋아요도 꼭꼭 챙겨 누르겠습니다. 어, 즐겁게 관람하시고 더위 조심하시고 저녁 맛있는 거 챙겨 드시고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정미 역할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진짜 이렇게 귀한 주말 저녁에 이렇게 시간을 내셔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떻게 저녁 드셨어요? 아, 진짜 어떻게 저희 영화 보시고 많이 웃으세요. 웃으면 좀 배가 더 고파질 건데 그럼 저녁이 더 맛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즐거우셨다면 주변에 즐거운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날 더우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석 연기한 신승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직 안 보셨죠? 한 세 번 이상 보신 분 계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그러면 오늘 아직 안 보신 분들 중에 세 번 이상 보시겠다 하시는 분은? 오, 감사합니다. 제가 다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저 로봇이거든요. 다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그 제가 그러면 영화 명대사를 하나 인용해서 관객분들께 말씀드리고 마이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일의 썸머라는 영화에서 어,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아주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나면 반드시 그 자리에는 파일럿이 남는다. 죄송합니다. 웃자고 한 제 아무 말 대잔치였고요. 어, 날씨가 많이 더우니까 항상 건강하시고 영화 재밌게 관람해주시고 여기저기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정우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네, 아, 여름, 어, 이 관 딱 들어오기 전에 저희 영화가 삼백만을 돌파했다는 아주 예, 기분 좋은 소식을 듣고 들어왔습니다. 예, 또 들어왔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기분 좋게 어, 아주 환하게 맞아주셔서 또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이제 보실 텐데 저희 영화 더 흥할 수 있도록 여러분 부디 즐겁게 재밌게 관람해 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 저희 영화 또 잘 돼서 또 이렇게 인사드리는 그날을 한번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파일럿을 찾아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소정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어, 여름은 또 바캉스의 계절 아닙니까? 바캉스 하면 떠오르는 필수 아이템 비치발리볼을 저희 소정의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감독님 포함해서 배우 이렇게 네 분, 총 다섯 분이 두 분을 각각 두 분께 서- 두 분을 선정해서 직접 이 선물을 전달해 드리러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리에 그냥 앉아 계시면 됩니다. 네, 자, 출발.